안녕하세요. 꽃밭에서 난원입니다. 제가 오늘은 예쁜 통통한 두엽의 아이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산반성 항호를 가진 대장금과 취월호, 그리고 살짝 취월호, 그리고 통통한 두엽의 희청의 수혜, 이렇게 해서 몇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보실 아이는 대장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작고 귀여운 통통한 두엽이죠. 무지의 장금에서 이렇게 예쁜 산반성 항호의 금이 나왔는데요. 니측의 네근입니다. 이렇게 예쁜 금을 가진 대장금, 그리고 조금 얘가 더 진한 대장금 이렇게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대장금 볼게요. 통통한 두엽에 산반성 항호에 금이 예쁘게 드러납니다. 이렇게 묵도 들어갑니다. 첫 번째 대장금 십오만 원입니다. 두 번째 대장금입니다. 두 번째 뒤에도 볼게요. 두 번째 대장금 이렇게 묵이 들어가죠. 두 번째 아이도 십오만 원입니다. 천엽에 금이 예쁘게 나옵니다. 세 번째 아이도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는데요. 묵이 함께합니다. 세 번째도 십오만 원입니다. 대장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대장금 네 번째, 다섯 번째는 제가 앞서 보여드린 아이들보다는 좀 더 크고 금이 좀 다르게 들어갑니다. 네 번째 대장금 볼게요. 전체적으로 예쁘게 들어가 있죠? 층층이 이 겹침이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네 번째 대장금 이십만 원입니다. 다섯 번째 대장금입니다. 이렇게 넓게 들어가 있죠? 다섯 번째 대장금, 요 아이도 이십만 원입니다. 대장금 네 번째, 다섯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산반성 항호에 취월호 이렇게 금이 확실히 들어간 취월호 네 개와 살짝 들어간 취월호 다섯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세히 보겠습니다. 취월호는 부합과 치어준 사이에서 태어난 콤팩트한 통통한 두엽인데요. 초록초록 청축의 천근입니다. 산반성 항호입니다. 대장금과 같은 동일한 항호죠. 대장금은 니축의 네근이고 취월호는 청축의 천근입니다. 취월호 첫 번째 볼게요. 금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갔습니다. 작은 신화에도 금이 들어가 있죠. 첫 번째 취월호 십오만 원입니다. 두 번째 취월호입니다. 굉장히 금이 진하게 들어갔네요. 예쁜 이런 금을 보면 흐뭇하겠죠. 두 번째 취월호 십오만 원입니다. 세 번째 취월호입니다. 세 번째도 예쁘죠? 이렇게 무지인 듯 하면서도 이 자측들 나중에 서서히 또 금이 들어갑니다. 세 번째 취월호 십오만 원입니다. 네 번째 취월호입니다. 이 아이도 금이 예쁘죠? 이렇게 청축입니다. 지금 천근이 이렇게 약간 성장 중에 있죠? 네 번째도 십오만 원입니다. 취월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들은 살짝 취월호 다섯 개 준비를 했네요. 말 그대로 살짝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천엽이 살짝 들었죠? 잎장 테두리에도 살짝 보입니다. 첫 번째 살짝 취월호 칠만 원, 두 번째 살짝 취월호입니다. 어, 자축이 살짝 들어갔습니다. 두 번째 칠만 원. 세 번째 살짝 취월호 이 아이도 칠만 원입니다. 천엽에도 밑에도 보이죠? 네 번째 살짝 취월호도 이렇게 보입니다. 칠만 원. 다섯 번째 취월호도 이렇게 살짝 보이죠? 좌측 살짝 보이고 천엽에도 살짝 보입니다. 다섯 번째도 칠만 원입니다. 살짝 취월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희청해와 수해인데요. 모종의 청해에서 이렇게 통통한 두엽에 단엽이 나왔습니다. 희청해는 이렇게 만곡의 협에 두엽의 단엽인데요. 니축의 천근입니다. 붙으면 파요. 또 희청해에서 초록초록 청축에 축은 청축이고 뿌리는 천근, 또 명품의 수해가 나왔습니다. 좀 더 산뜻한 그런 아이죠. 이천십 년 풍란연합회에 등록된 귀한 아이랍니다. 희청해 자세히 보겠습니다. 만곡진 엽성의 예쁜 아이인데요. 좌축 하나, 모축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볼륨이 있죠. 첫 번째 희청에 칠만 원이고요. 두 번째 희청입니다. 좀 더 큰데요. 좌측이 하나, 밑에 심도 살짝 나오려 하고 모축 하나 있습니다. 두 번째 희청에 칠만 원입니다. 그리고 수해입니다. 이렇게 좀 촉이 많죠. 수해, 또 수해입니다. 첫 번째 수해입니다. 좌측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꽤나 많은데요. 첫 번째는 이 아이는 십오만 원이고요. 두 번째 수해입니다. 좌측 하나, 모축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좌측이 두 개네요. 좌측이 두 개, 모축 하나. 두 번째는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희청의 첫 번째, 두 번째, 수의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오늘은 제가 산반상호의 예쁜 대장금 취월호 통통한 두엽의 수해 희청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주문 원하시는 분들은 제게 문자나 댓글 주시고요. 이천이십사 년 모두들 아프지 마시고 건강한 한 해 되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끝.